안녕하세요. 경매하는 김PD입니다. 장기 투자 가치가 있는 제주도 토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법원 경매정보 홈페이지에서 주소 검색 제주특별자치도를 선택하시고요. 16페이지 요 아래쪽에 있는 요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2020 타경 23426. 신건하고는 다르게 요거 같은 경우는 한번 유찰이 됐죠. 유찰 기준점이 생겼다는 겁니다. 최초 시작가보다는 낮게 지금 한번 유찰돼 가지고 70%인 7255만 1000원보다는 뭐 조금 더 쓰던 요 금액을 쓰던 요 정도의 기준점이 생겼습니다. 한번 유찰된 게 제일 편해요. 쉽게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지목은 임야고요. 2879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872평, 7255만 1000원인데 평당 83,200원입니다. 위치는 제주도 북서쪽입니다. 한림읍에 들어가 있고요. 제주시 한림읍 상대리 2092번지입니다. 제주공항에서 거리는 29km, 승용차로 한 44분 정도 찍히네요. 바닷가하고 직선 거리는 5km 정도 됩니다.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예요. 차로 이동하면. 지적도를 한번 보시면 이제 위쪽으로 지금 이렇게 원래 그냥 임의로 사용하던 도로가 있긴 하거든요. 요 도로가 지금 요 저희 토지까지 연결은 되고요. 그리고 지적도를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 요게 지금 현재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4580 도로라고 써 있죠. 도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도로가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실제 도로가 연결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맹지가 아니라는 점. 보전관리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경관보전지구 5등급, 지하수 자원보전 3등급. 제주도 같은 경우는 1급, 2급이 아니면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이건 참고하시고요. 주변에는 뭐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가까이에 이제 요 인공저수지가 하나 있어요. 요 보시면 인공저수지, 한국농어촌공사 보이시죠? 여기에 상대저수지. 근처에 이제 그 뭐 강이라던가 이런 그 농사를 짓기 위한 그 물을 가지고 올 곳이 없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만든 걸로 보이고요. 요 인공저수지 같은 경우는 이제 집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산책로로 활용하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깔끔하죠? 뭐 물에 빠질 염려도 없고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주변 시세를 보시면 저희 토지에서 약간 위쪽이죠. 요 토지가 작년에 평당 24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토지 아래쪽 요 토지가 이제 평당 44만원, 45만원 뭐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됐고, 요 안쪽 토지 맹지처럼 보이는데 10만원, 평당 10만원, 그리고 요게 뭐 평당 11만원 뭐 요 정도로 지금 거래가 됐네요. 83,200원이면 주변 시세에 비해서는 가격이 괜찮은 가격입니다. 여기서 뭐 요 가격에 낙찰이 될지 조금 더 비싸게 불릴지는 모르겠는데, 첨탑이 하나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첨탑 밑으로 지금 집들도 보이고요.
전선 밑으로. 근데 첨탑 같은 경우는 요즘 전반적으로 지금 지자체들이 이게 관리 자체가 굉장히 힘듭니다. 태풍 불고 이러면 계속 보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비용이 계속 들고 유지 보수할 인력이 계속 필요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로 인해서 요즘 바닥으로 매설하는 그런 게 이제 추세입니다. 언젠간 지하로 매설되겠죠. 그걸 감안해서 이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단기적인 투자보다는 좀 장기적인 투자로 말씀을 드리려고 이 물건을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한 가지 지금 단점으로 본다고 하면 저희 물건 토지 여기고요. 여기가 지금 축사예요, 축사. 냄새가 얼마나 날지 이런 부분들은 지금 현장을 제가 가보질 못해가지고 모르겠는데, 거리로는 한 100, 한 4, 50m 정도 되는 거리고요. 시설이 그렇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이제 마구간처럼 지붕만 있고 벽은 없는 그런 축사는 아닌 걸로 보입니다. 이쪽 안쪽도 마찬가지네요. 그렇게 냄새가 막 계속 바람에 날리고 그럴 정도는 아닌 것처럼 보이네요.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저도 한 10년 정도 제주도에 있는 땅을 평당 18,000원 주고 사서 12만원 정도에 팔았는데 6.5배 정도 시세 차익을 남겼습니다. 이 정도면은 제가 보기에는 투자 가치가 있는 토지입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